모나가 한턱 내는 거니까 뭐든 시켜도 되는 거지?
물론이지. 난 관대하니까. 대신 음식을 낭비하는 건 나쁜 거니까 먹을 만큼만 시켜.
주문하시겠습니까? 크고 살 많은 새우에 바싹하게 튀긴 감자를 입혀 식감이 독특한 요리예요. 이름 그대로 채소로 만든 전복이에요. 하지만 맛은 진짜 전복 못지않답니다. 두부는 진귀한 재료는 아니지만 꽃게알과는 그야말로 천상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. 저희 대표 요리 중 하나예요. 저희 단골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리로 죽순과 고기, 햄을 함께 끓여내 풍미가 깊은 수프예요. 밥과 함께 곁들이시면 몇 그릇은 뚝딱이랍니다.
그걸 다 우리 셋, 아니 2명 반인데? 너무 많아.
페이몬은 그렇게 세는 거 아니야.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건 아직 주문도 안 했다고. 탕수어, 절은 고추치킨, 그리고 진주비치 백옥탕.
알겠습니다. 그럼 이쪽 손님은 뭘 더 주문하시겠어요?
그나저나 지금까지 주문한 거 말이야. 다 합해서 얼마야?
2만 모라쯤 되는 것 같네요.
그럼 난 소면 한 그릇만 줘.
알겠습니다. 소면 한 그릇 맞으시죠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바로 요리해드릴게요.
사실 밥 먹을 때부터 궁금했던 건데, 돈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?
다 들리거든? 내가 한 통 내겠다고 했는데 그깟 모라 때문에 그랬을 리가 없잖아. 점성술사는 별들을 연구하는 데 전념해야 해. 만약 마음이 세속적인 것에 방해를 받으면 판단력이 흐려지지. 특히 모라로 생리적 욕구를 과도하게 충족시키는 건 저속하고 또 위험한 거야.
그래서 우리가 주문한 음식도 안 먹었구나. 그것도 점성술사의 자존심이라는 건가? 정말 까다롭네. 그래도 우리만 배 터지게 먹은 것 같아서 좀 그렇네. 아 참! 그러면 되겠다. 잠깐만 기다려봐.
모라로 욕구를 채우면 안 된다는 건 쉽게 말해서 사는 것만 아니면 되는 거지?
아, 도련님이 며칠이나 더 버티실 수 있으려나?
주인한테 가서 주방을 빌려보자.
안녕, 무슨 일로 왔니?
여기 주방을 좀 빌리고 싶어.
그렇구나. 그럼 그렇게 하렴. 식자재만 준비해 온다면 주방은 얼마든지 빌려줄 수 있어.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요리 좀 잘하니? <laughs> 역시 비범하구만. 사실 제안할 게 있는데 옷을 보아하니 외국인 같은데 리월에 왔으니 리월 요리를 해보는 건 어떤가? 내게 golden crab 레시피가 있어. 아주 전통적인 월 요리지. 밀가루를 입힌 게를 기름에 튀긴 뒤 생강, 마늘과 함께 볶아 접시에 담으면 게가 마치 황금 위에 누워있는 것 같아.
Golden crab! Golden crab, golden crab! 헤헤, 그럼 당장 가서 해보자. 넌 요리에 소질이 있으니까 분명히 한 번에 배울 수 있을 거야.
나 때문에 그럴 필요 없어. 딱히 안 먹어도 되니까. 배가 조금 고프기는 하지만 이 정도는 별거 아니야. 이 맛은... 네가 그렇게 말해도...
알겠어. 제자의 노고와 마음을 봐서라도 받아줄게. 와, 이 golden crab 정말 맛있어. 이렇게 맛있는 요리는 처음이야. 아, 그러니까 내 말은 제자가 이렇게 요리를 잘할 줄은 몰랐는데 스승으로서 뿌듯하다고. 역시 리월 요리는 소문대로 정말 맛있네. 생각해보면 비싸지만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. 아무것도 아니야. 실컷 먹고 마셨으니 이제 그만 출발하자. 여기서 북쪽으로 쭉 가면 성문이 나오는데 거길 지나면 몬드가 나올 거야. 과연 얼마나 심오한 지식을 배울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되네. <laughs>
철이 지나서 물건이 잘 안 팔리는.
이런 여행.
어? 아. 아.
난 타이밍이 나빴던 것뿐이야.
며칠이나 더 버티실 수 있으려나?